자, 271번 볼게요. 자, 앞으로 이런 꼬라지를 보면은 무조건 지수함수 형태라는 걸 알아야 돼요. 무슨 말이냐? Gx는 무조건 지수함수 형태야. Gx를 k의 x제곱 이렇게 지수함수 형태로 두면은 요 식이 성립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G의 a 플러스 b는 k의 a 플러스 b랑 같고, 그쵸? 그리고 g의 a는 뭐야? K의 a랑 같고 g의 b는 x자리에 b 집어넣은 거니까 k의 b승 이렇게 되는 거죠. K의 b승. 그럼 성립하는지 봐봐. G의 a 플러스 b는, 즉 k의 a 플러스 b는 ga 곱하기 gb 맞습니까? ga 곱하기 gb, ka 곱하기 kb 맞네요. 왜? 요거 지수 법칙에 의해서 k의 a 플러스 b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쵸? 좌변, 우변이 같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자동이 돼야 돼. 좀 두꺼운 걸로 쓰자. 자동이 돼야 돼. 뭐가? 요런 식을 봤을 때 아, 우리 gx는 지수함수 형태구나. k의 x제곱 요런 형태구나를 바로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기역 내용 g의 0은 1이니? 그치? G의 0은 k의 0제곱, 모든 수의 0제곱은 1이니까 맞죠? 기역 맞고, 니은 g의 마이너스 x는 gx를 내가 k의 x제곱으로 뒀잖아. 그럼 g의 마이너스 x는 k의 마이너스 x가 될 테고 요거는 kx분의 1이죠. 역수 형태니까. 맞아요? 근데 지금 k의 x가 뭐였어? k의 x가 그쵸? Gx를 kx로 뒀으니까 요거는 gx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다 이거야. 그럼 결론만 써보면 g의 마이너스 x는 요거랑 같다는 거죠. G의 마이너스 x는 g의 x분의 1과 같다는 겁니다. 그쵸? 니은도 맞네요. 그리고 하나 빼먹었다. Gx 값은 항상 양수라고 했어. 맞아요? Gx 값은, 즉 요 함수 값은 항상 양수래. 그러니까 k는 무조건 양수가 되겠죠. 그렇잖아. 양수를 거듭제곱해야 계속 양수가 되겠지. K가 만약 음수라면, k가 음수라면 요 값은 음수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K가 예를 들어 음수 마이너스 2의 x제곱이야. 그럼 x가 예를 들어 1이면 함수값이 마이너스 2, 음수가 돼버리니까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지금. 좀 지우고 봅시다. 다시 gx는 이렇게 지수함수 형태고 k는 양수입니다. 그럼 디귿 볼게요. G의 a-b는 x자리에 a- 집어넣으면 이게 ga 빼기 gb랑 같냐? ga는 뭐야? K의 b승이랑 같고 g의 b승은 k의 미쳤죠? 여기가 a로 고쳐야 되고 여기 b 이렇게 고칠게요.
그러면 GA 빼기 B, 여기서 이거 빼봐요. 즉 여기서 이거 빼면 KA 빼기 KB인데 그게 G의 A-B 요거랑 같냐 이거야. 이거는 얼토당토하는 소리죠. 이거는 틀렸다 이거지. 여기가 나누기로 바뀌어야 맞는 거지. 그치? 디귿은 틀렸다. 리을 G의 A, G의 A는 여기다가 A 집어넣으면은 K의 A 제곱 이렇게 되고 루트에 G의 2A, 그럼 X 자리에 2A 집어넣으시면 K의 2A 이거랑 같냐 물어보는 건데 같죠? 왜? 요 부분은 어떻게 고칠 수 있어? 이렇게 고칠 수 있잖아. K, A의 전체 제곱. 그쵸? 지수끼리 곱하면 2A 되는 거니까. 그죠? 그러니까 요 루트 제곱이랑 루트 까가지고 K의 A가 그대로 튀어나오는 거 맞죠? 그게 왼쪽 K의 A랑 같다 맞다 이거지. 리을 맞습니다. 이렇게. 이해되지? 이거 GA는 GEA는 K의 2A, 그쵸? X 자리에 2A 집어넣은 거니까. 그쵸? K의 2A 이렇게 되고 걷다가 루트를 씌웠잖아. 루트 씌웠어. 근데 여기에 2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그럼 요거를 분수로만 바꿔봐도 K의 2분의 2A잖아. 2분의 2. 그럼 약분 약분돼서 K의 A 맞다 이거지. 요게 K의 A인데 G의 A도 K의 A 맞잖아요. 요 자리에 A 집어넣은 거니까. 그죠? 리을도 맞다. 다음 이거는 쉽게 풀자. F의 0은 2분의 1에 X자리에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K. 그게 8이라는 건데 8은 2의 3승이죠. 그러면은 2분의 1이라는 것은 2의 마이너스 1승이랑 똑같고 정리하시면 2의 K승, 그게 2의 3승이랑 똑같고요. 따라서 K랑 3이랑 같으면 되겠죠? K랑 3이랑 같다. 그럼 K가 3 나왔어. 그럼 이 자리에 3 집어넣고 지금 뭘 구하라는 겁니까? F의 2 구하래요. 그러니까 F의 2 구하래. X자리 2 집어넣으시면 2분의 1에 2에서 3 빼시면 마이너스 1승. 요거 정리하시면 2의 1승. 그쵸? 2 되는 거 맞지? 답은 2. 다음 볼게요. 다음 뭐야? F의 2가 7이래요. F의 2가 7. F의 2는요. X자리에 2 집어넣으면 2분의 A의 2승, A의 마이너스 2승. 그게 지금 7이라고 했죠. 그럼 이 양변에 2 곱해볼까? 요것만 보고 양변에 2 곱하면은 14 이렇게 정리되는 거 맞죠? 됐어? 그러면 요거 부분 잘 보시면 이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2는 a 플러스 a의 마이너스 1승 요걸 제곱해보면 a의 2승 플러스 a의 마이너스 2승 플러스 2죠. 그쵸? 2ab 하시면 2니까. 그쵸? 근데 지금 요게 지금 몇이래요? 문제에서 14래요. 요 부분이 14라고 했네. 14. 그럼 14랑 2랑 더하면 16이죠. 요거의 제곱이 16이야. 그럼 요 놈은 몇이란 소리야? 그치? 4란 소리죠. A 플러스 A 마이너스 1승이 4 또는 마이너스 4인데 마이너스 4여도 제곱하면 16이니까. 그쵸? 근데 마이너스 4는 될 수가 없죠. 왜? 양수 a라고 했으니까 지금 절대 음수는 나올 수가 없어요. 그죠? 여기까지 정리가 됐고, 그럼 내가 아는 곱셈 공식 한 번 더 적어볼게요. 한 번 더 적어보시면 빰빰빰빰빰빰 요거를 3승 해볼까요? 여기다가 3승 해볼게. 지금 a 플러스 a 마이너스 1승은 4라는 걸 아는데 양변에 3승 합니다. 그럼 여기 3승 하면 a의 3승, a의 마이너스 3승 플러스 3 ab 하고 a 플러스 b 곱셈 공식 쓴 겁니다. 그게 지금 4의 3승 64랑 같다. 그러면 이 부분이 몇이야? 이 부분이 지금 현재 4라고 했어요. 4, 그쵸? 요거 두 개는 역수니까 없어지고요. 그럼 3, 4, 12네. 그럼 요 12가 오른쪽으로 넘어가시면 a 3승 플러스 a 마이너스 3승은 어떻게 되는 거야? 요 12가 넘어가면은 64에서 12 빼면은 어떻게 되는 거니? 52니? 52 이렇게 나오네요. 근데 물어본 건 f의 3을 물어봤네요. F의 3은 2분의 역시 x 자리에다가 3 집어넣은 거니까 a의 3승, a의 마이너스 3승 이렇게 되는 거고, 요 부분이 지금 몇이라고 했어? 52라고 했잖아. 52. 그럼 2분의 52는 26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5번. 다음 그대로 대입할게요. F의 2a는 x자리에 2a 집어넣으시면 x 2에 마이너스 2a승 곱하기 fb는 x자리에 b 집어넣은 거야. 2의 마이너스 b승. 그게 지금 4. 근데 4는 2의 제곱이랑 같죠. 그럼 요거 지수 법칙에 의해서 2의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b 곱했으니까 지수끼리 더한 겁니다. 그게 지금 2의 제곱이랑 같다. 그럼 요거랑 요거랑 같으면 되네요. 그럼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b는 2랑 같습니다. 여기까지 정리가 되고 지우고 다시. 자, 이번에는 a 마이너스 b, x자리에 a 마이너스 b를 집어넣으래. 그럼 집어넣으면 되지 뭐. 2에 x자리에 x자리에 a 마이너스 b를 집어넣습니다. 요거 그게 지금 몇이라는 거야? 2라는 거죠. 그러면은 요 부분이 2의 1승 요 놈이랑 같다는 거죠. 그럼 요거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1이랑 같다. 그럼 요 놈 요 놈 연립해 볼까요? 마이너스 a 플러스 b 그게 지금 1이랑 같다. 그죠? 그럼 요 두 식을 더해 보시면 마이너스 3a는 3이고요. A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고 a가 마이너스 1이면 b는 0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그럼 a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대로. 요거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2의 마이너스 3 플러스 b가 0이잖아요. B가 0이니까 이거 0이겠네. 2의 0승 1이죠. 그럼 이거는 8분의 1 플러스 1이니까 8분의 9. 요게 정답이 되겠죠. 그죠? P가 8, Q가 9. 그러니까 P랑 2 더하면 17이 되겠죠.
다음 이거 너무 쉽죠? 점근선이 어떻게 y축이야? x축이지. 지금 보면 f의 2가 9라고 했어. F의 2는 x자리에 2 집어넣었으니까 a의 제곱이랑 똑같고 그게 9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a는 3이지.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지금 fx는 a가 3이니까 집어넣어보면 3의 x제곱 요거야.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됩니까? 0,1을 반드시 지나고 요런 식으로 모양이 되잖아요. 그쵸? 요 그래프 그린 거야. 그러면은 뭐야? 4번에 지금 1, 2, 4분면 1, 2, 4분면 지나는 거 맞고, 치역은 그치, 치역은 양의 실수 전체 맞고요. 요거 3번 표현은 증가함수란 뜻이지? 증가함수 맞죠? 증가함수 맞고 0,1도 지나는 거 맞고, 점근선은 y축이 아니라 x축 이렇게 고쳐줘야겠죠. 점근선은 x축 여기지? 그치? 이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5번이 왜 틀린 거야? 5번만 보자 그냥. 다른 건 너무 쉬우니까. 요놈을 x축 대칭했다는 소리는 y의 부호만 바꾸란 소리죠. Y의 부호를 바꿔봐요. 마이너스 y는 2의 x. 그러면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y는 마이너스 2의 x제곱 요렇게 된단 말이야. 요거를 x축 대칭시키면 요렇게 돼. 그러니까 지금 5번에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 요 그래프는 이 그래프를 x축 대칭한 거다라고 했는데 요걸 x축 대칭하면 이거 된단 말이야. 즉 요거랑 요거랑은 다르잖아. 그러니까 아, 요거를 5번에서 하는 말은 이거는 이 그래프를 x축으로 대칭한 겁니다 라고 했는데 틀렸다 이거야. 요거를 x축 대칭하면 요거라고. 요거 지금 요게 아니야. 그러니까 5번이 틀렸죠 지금. 자, 다음 요 점의 좌표는 a, 4a가 되겠죠. 그죠? 좀 얇은 걸로 씁시다. 요 점의 좌표는 x좌표 b, y좌표 베타니까 b, 4의 베타승 이렇게 되는 거고, 즉 베타가 뭐란 소리야? 베타가 요거란 소리죠. 베타가 4의 베타승이 안 보여. 4의 b승, 그죠? 알파가 요거랑 똑같다. 알파는 4의 a승이랑 똑같다. 그럼 알파 베타 곱하시면 요거 두 개 곱한 거니까 4의 a 곱하기 4의 b인데 지수 법칙에 의해서 4의 a 플러스 b랑 같고요. 그게 지금 64랑 같다는 거잖아. 알파 베타. 그죠? 64는 4의 3승이랑 같죠? 그럼 요놈이랑 요놈이랑 같다는 거고, 그럼 a 플러스 b는 3 요렇게 정리가 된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X에다 1 집어넣으면은 y값이 p 나온다는 거죠. X에다 1 집어넣으면, a에다 1 집어넣으면은 y값이 p 나온다는 거고, x에다 5 집어넣으면은 a에 5 이렇게 되는 거고, y값이 몇 나온다는 거야? Q 나온다는 거죠. 여기까지. 그렇죠? 그러면 p의 3승은 요거 3승 한 거니까 a의 3승, 그리고 q의 제곱은 요거 제곱한 거니까 a의 10승. 그렇죠? 그러면 p의 3승분의 q의 제곱 해보면 p의 3승 요거 분의 q의 제곱 a의 10, 요거는 a의 7이죠. 아, 지금 f의 k는 요거 정리하니까 어떻게 된다고? A의 7이 나왔어. 그쵸? 그러면 f의 k는 뭔데? X자리에 k 집어넣은 거니까 a의 k고요. 그게 지금 a의 7이랑 같은 거고, 따라서 k는 7 이렇게 나오네요. 그쵸? 지금 p의 3승분의 q의 제곱을 정리했더니 a7이 나온 거야. 요 부분이 a7이 나온 거라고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 X에다가 b 집어넣으면 y값 3 나온다는 거야. 그죠? X에다가 b 집어넣으면 y값 3 나오고, x에다가 c 집어넣으면 y값 6 나온다는 거지. 그치? c, 6을 지난다는 거니까 a의 c 그게 6이라는 겁니다. 그죠? 그럼 두 개 곱해보면 a, b, a의 c승 곱하면 3 곱하기 6 곱하면 18이죠? 그럼 두 개 곱하면 a의 지수끼리 더하면 b 플러스 c 그게 18이라는 거고, 요거를 로그로 바꾸면 지수는 로그의 밑은 영원한 밑이다. A의 남은 놈 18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근데 지금 궁금한 건 2분의 b 플러스 c야. 요걸 2로 나누래. 아, 2로 나누라고 했네. 2로 나누라고 했어요. 그렇죠? 2로 나눴어. 2로 나눴어. 그러면 2분의 b 플러스 c는 요걸 볼까요? 요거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2분의 1 밖으로 빼면 로그 a의 18 이렇게 쓸 수 있고, 요 2분의 1이 여기 올라갈 수가 있죠. 로그 성질상 올라가 보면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고, 어차피 뭐야? 어차피 요 2분의 1은 루트잖아. 그러니까 루트니까 요렇게 쓸 수 있고, 그치? 요게 뭐야? 2분의 b 플러스 c가 요거야. 근데 뭘 구하래? F의 요걸 구하라고 했으니까 F의 2분의 b 플러스 c가 뭐라고? 요거라고. 요거 지금 로그 a의 루트 18이라고요. 이걸 구하라는 거야 지금. 구하면 되지 뭐. 집어넣어. Fx가 지금 a의 x제곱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x자리에, 그치? 요걸 집어넣은 거야 x자리에. 그럼 a의 로그 a의 루트 18이야. 그럼 이거 사라지고 그냥 뭐야? 루트 18이자. 루트 18. 근데 요거 좀 간단히 하면 3루트 2죠. 그러니까 답은 3번.
다음 여기 x좌표 A라고 했네. 아, B의 x좌표는 A야. 그쵸? A, 여기 위에 있잖아 지금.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B의 x좌표 A고 지금 여기 이 곡선 위에 있죠? 그러니까 x자리에 A 집어넣으면 3의 A승, 그쵸? 근데 B랑 A는 x좌표 똑같지? A로. 그러니까 A의 좌표는 x좌표 A 똑같고 컴마 어떻게 되는 거야? 요 곡선 위에 있으니까 9의 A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리고 A랑 C는 현재 Y좌표가 똑같죠? Y좌표 높이가 같으니까. 그러니까 Y좌표가 9의 A로 똑같아. 아, C의 Y좌표가 9의 A로 똑같네? 그럼 X좌표는 몇이어야 돼? Y에다가 9의 A 집어넣으면, 9의 A 집어넣으면은 그게 3의 X랑 같다. 그럼 X가 몇이어야 돼? 9의 A는 3의 2A랑 똑같으니까 X가 2A가 돼야겠죠. 2A 이렇게. 됐음? 그리고 각각 또 좌표를 찾습니다. 지금 B랑 D랑 B는 어때? D랑 B는 잠깐만요. D랑 B는 지금 현재 Y좌표가 똑같죠. Y좌표가 똑같습니다. Y좌표가 몇이야? 3의 A죠? 3의 A. 그쵸? 근데 D라는 점은 어디 위에 있어? 요 곡선 위에 있잖아. 요 곡선 위에. 어디? 여기 위에. 맞아요? 그러면은 아, Y는 9의 X 여기 위에 있는데 Y좌표가 요 놈이래요. Y좌표가 요 놈이래. 그러면 X가 몇 나와야 돼? Y 한번 집어넣어봐. 3의 A는 9의 X, 9의 X랑 같다. 근데 9의 X는 3의 2x로 고칠 수 있고 그게 지금 3의 A랑 같다는 거고요. 그러면은 2x랑 A랑 같으면 되니까 2x는 A 이렇게 나오고 x는 2분의 A 이렇게 나오네. x좌표가 2분의 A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죠? 나머지 다 지워볼게요. 지금 궁금한 건 뭐야? 궁금한 거는 AC 길이죠. AC 길이. 그러니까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는 어떻게 돼? 요 길이는 C의 X좌표에서 A의 X좌표를 뺀 거죠. AC 길이는. 요 길이는 C의 X좌표 EA에서 A의 X좌표 A를 뺀 거라고요. 그쵸? 그거 분의 BD는 어때요? BD. BD 요 길이는 또 어때? B의 X좌표에서 D의 X좌표를 뺀 거죠. 요 길이는 B의 X좌표 A, 그쵸? A에서 D의 X좌표 2분의 A를 뺀 거다. 이렇게. 그럼 여기는 A분의 위에는 어떻게 돼? 2분의 1A. 그럼 약분 약분하면 답은 2분의 1이 되겠다. 그쵸?
볼게요. 자, 마찬가지로 A의 좌표는 P, A죠. 그쵸? P, A. 이렇게. 그러면 이 곡선 위에 있으니까 대입하면 성립한다는 거고, 대입합니다. 2분의 1에 x자리에 p, y자리에 a 집어넣은 거고, 그리고 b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q, b라는 거야. 그럼 여기 대입하면 또 성립한다는 거지? 그러면 대입하면 2분의 1에 마이너스 q승 y좌표에 b 집어넣으면 b 이렇게 되는 거고, c도 마찬가지죠. X에다가 요거 집어넣으면은 y 값이 c 나온다는 거니까 또 대입하는 거야. 여기다가 대입하시면 2분의 1에 x자리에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 대입하고 이렇게 y좌표 c, y에다가 c 대입하면 요렇게, 그렇죠? 여기까지 정리가 되죠. 그러면은 요거 세 개 가지고 좀 장난질을 쳐볼 건데, 이렇게 해볼게. 여기 양변에 마이너스 1승, 마이너스 1승 하시면 어떻게 되는 거야? 왼쪽은 2분의 1에 지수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p, 오른쪽은 a의 마이너스 1승 요렇게 정리가 되죠. 그러면 요 놈이랑 요 놈이랑, 그쵸? 요 놈이랑 어디랑 요 놈이랑 지금 동그라미 친 거 봐. 요 놈이랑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즉 내가 뭐 할 거냐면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이 부분 곱해볼게. 2분의 1에 마이너스 p승하고 2분의 1에 마이너스 q승 곱하면 요거는 지수 법칙에 의해서 지수끼리 더하면 2분의 1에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요. 그런데 요게 지금 뭐라고 했어? 요게 지금 a의 마이너스 1승, 즉 a분의 1이라고 했고, 요거는 몇이라고 했어? 요거는 문제에서 b라고 했죠. b. 그쵸? b는 요거는 뭐라고 했어? c라고 했네. c. 그쵸? 그럼 양변에 a 곱하고 a 곱해버리면 사라지고 b는 뭐야? AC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답은 1번 이렇게 정리됩니다. 다음 AOB 넓이는 하고 물어봤네요. AOB 넓이. 이렇게 이건 너무 쉽다. 지금 A좌표, B좌표 모두 Y좌표가 4라는 거죠. 그쵸? 높이가 4니까 지금 현재. Y좌표가 4야. A도 마찬가지로 Y좌표가 4야. 그럼 X에다가 뭘 넣어야 4 나오니? X에다가 뭘 넣어야 4 나와? 그치? 마이너스 2 넣어야 4가 나오죠. 그쵸? 마찬가지로 B라는 점은 여기 위에 있는 거야. 그쵸? Y좌표가 4 나오려면 X에다 몇 넣어야 돼?
그치? 마이너스 1 넣어야 되잖아. 그죠? 4분의 1에 마이너스 1 넣어야 돼. 4분의 1은 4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걷다가 마이너스 1제곱 하면은 지수끼리 곱하는 거니까 4의 1승 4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죠? 그럼 끝났네? 다 끝났다. AOB 넓이는 일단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해? B의 X좌표에서 A의 X좌표를 뺀 거, 그게 AB 길이죠. X좌표의 차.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2 빼시면 이 길이는 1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2분의 1 삼각형의 넓이, 밑변이 몇이라고? 밑변이 1. 그렇죠? 곱하기 높이, 높이는 몇이야? 높이는 지금 현재, 그치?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4가 되겠죠. 높이가 4니까 지금, 그렇죠? 4. 그러니까 정리하시면 2가 답이겠죠. 답은 2번.